피부, 피부부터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 좀 궁금해 해주시는 분들이, 그러니까 피부 이런 질문이 많았어가지고 해볼게요. <laughs> 피부 해줬어요. 근데 저한테는 이 제형이 뭐라 해야 되지? 조금 파우더 안 해주기는 좀 그런데 파우더를 해주면 되게 살짝 건조하다고 해야 되나? 그 진현님이랑 그 콜라보한 제품 아닌가? 헉! 뭐야, 개신기해. 어떡해, 나 네이밍 안 맞는 것 같아. 속상해. 애교살 모양 또 바꿨거든요? 약간 짧고 이렇게, 아 이거를 뭐라 말해야 되지? 눈이 벌써 커지는 메이크업. 이 사진 속 정나율을 다시 만들어 볼게요. 여기는 안 칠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. 이건 데이지크. 저는 데이지크랑 페리페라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오늘 화장 뭔가 좀 필이 좋아. 마스카라. 짠! 저는 평소에 이쪽에 속눈썹이 더 길어가지고 속눈썹이 확실히 이쪽이 더 잘 됐어요. 실제로 보면은 엄청 뭐라 해야 되지? 엄청 그 샵에서 받는 속눈썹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
건강한 맛 싫어하시면 실패할 수도 있을 정도로. 뭐 삼 일 이렇게 산다고 제가 지금 한 삼백 일 그렇게 먹어댔는데.
깔끔함 필립스.
아니 딱 네 시간 간격.
야채 주스에 좀
이것도 데이지크. 이거를 진짜 잘 썼어요. 이거 그 클리어언스인가? 클리언스인가? 그 무슨 데이지크 엄청 세일할 때 있잖아요. 그 여름 세일할 때 샀던 건데 그때 막상 사고 나서는 잘 안 쓰다가 그 다음부터 쓴 것 같아요. 구월부터 막 쓰기 시작해갖고 지금 계속 쓰고 있는 중입니다. 막 뭐 내가 피부 하면은 문지르면 벗, 벗겨져 각질처럼.
근데 조금 이게 내가 쓰는 거 벨벳이잖아.
어,
벨벳도 나한테 살짝 겨울에 쓰면 나 건조할 것 같거든? 파우더 하면은?
응.
그 정도라 가지고 건조한 게 너 쓰면은 글로우 써도 딱 적당했을 것 같긴 하고?
으, 아, 나 지금 립이 왜 이래? 개 맘에 안 드네.
응. 야, 나 나이키 흰 티에서 검정 티로 기가 나이키 입는다.
후드티 입을래. 후드티에 반바지 입을게.
거든?
응.
근데 거의 다 썼어, 하나. 리필 깔아야 돼.
음.
그래서 빨리 살 수 있을 것 같은데, 물랑드리죠?
아니 근데 나 왜 요즘에 앞머리 깡 더 나아 보이냐?
아, 그건 진짜 족간이야. 너 앞머리가 선명하.
아니 풀고 싶은데 머리를 뭔가 묶는 게 더 나은 것 같긴 나은 느낌이야 오늘. 잘 때? 스프레이 딱딱한 채로 자야 되는 거 아니야?
먹지 말고 와. 내일 찍을 때 먹고.
뭐 우리 못 찍어?
포토존 찍자며.
언제 그랬어?
아, 니가 씨발 좋다 좋다 이지랄하고 신세인이 포 내가 두끼 가자 했더니 신세인이 그 뭐라 했지? 두끼 좋다 해갖고 내가 두끼 먹고 바로 헤어질 거냐 했는데 애들이 모르겠다 해갖고 내가 포토존 찍고 갈래 그랬잖아. 신세인이 기 이랬잖아. 근데 저녁쯤 되면은.
알았어, 더 이상 얘기하지 않을게. 까금마 하면서 근데 안 꿀었고 그러고 나애가 근데 되게 무서웠어. 뒤에서 계속 누가 쫓아오면 되게 무서워.
무섭지.
딩딩딩. 마취 라고 해갖고 넘어갔다고.